교회는 가족입니다. 제목이 너무 좋죠. 저도 제목을 정해놓고 참 잘 제목을 정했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로마서는 마지막은 인사로 매듭을 짓습니다. 마치 시상식 할 때 막 이름을 거론하면서 그분에게 감사해요 뭐 하는 것과 같은 비슷한 뉘앙스입니다. 성경에는 많은 이름이 나오죠. 좋게 기억되는 인물도 있고요. 악한 사람으로 기억되는 인물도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떠난 자리에서 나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있을까? 오늘 등장하는 26명의 인물처럼 그렇게 여러분들도 기억되는 인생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떻게 기억될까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여기 16장에 등장하는 인물이 26명이에요. 그리고 여자가 9명이 여성이고요. 여기는 귀족도 있고요. 노예도 있습니다. 이는 당시 사회에 있을 수 없는 구성원이에요. 여성과 노예와 귀족이 한자리에 앉아서 무엇을 한다? 당시에는 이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가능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가 얼마나 깊은 사랑의 관계였는지를 이 이름을 통해서 우리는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신분이나 인종이나 계층을 뛰어넘는 공동체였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지요. 이처럼 교회는 신분과 상관없이 믿음의 가족을 이루고 있습니다. 교회는 벽을 허문 유일한 공동체였습니다. 그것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것을 잊어버린 교회들은 지금도 끼리끼리 모이고 있죠. 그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가난한 자든 부자든 가난한 자든 다 어울려서 함께 주님을 사랑하고 함께 가족처럼 아끼고 그렇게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사람이며 교회는 가족인 것입니다. 로마서 16장에 등장하는 인물로 로마 교회의 규모를 연구한 학자도 있습니다. 로마 교회가 몇 명 정도 됐을 것 같아요? 로마 교회 하니까 대단한 거라고 생각이 들죠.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한 100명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5개의 가정교회로 이렇게 흩어져 있는 것으로 이 로마서 16장을 보고 연구를 해낸 거예요. 그래서 한 가정교회마다 한 20명 남짓해서 100명 정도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 인구가 100만 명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로마 시민은 한 40만 명, 나머지 60만 명 정도는 그 노예들이 있죠. 그 100만 명 중에 100명, 이건 뭐 너무나 미미한 존재입니다. 교회는. 당시 로마 교회의 그 조직은 누구도 눈에 띄지 않는 아주 미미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후에 로마 교회가 로마를 바꾸었고요, 세계를 바꾸었습니다. 그렇죠. 그 힘은 바로 깊은 사랑의 관계로 맺어진 교회의 능력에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16장을 보면서 그 교회의 힘은 어디서 나올까? 바울의 인사에 담긴 두 단어가 그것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 문장인데요. 지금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 같고 지켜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 문안하라입니다. 포옹하라라는 뜻이에요. 포옹하라. 16절에 보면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그렇게 서로 문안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악수하고 목례하지만 아직도 서양은 입맞춤, 볼을 맞추는 그런 인사법이 있죠. 그렇게 포옹하고 인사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교회 성도들의 이름을 언급한 후에 문안하라라는 말을 계속적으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한 번 해도 될 건데, 그리고 쭉 이름 불러놓고 그렇게 문안하라고 해도 될 텐데 일일이 이름 부르고 문안하라. 3절부터 그런 패턴으로 계속 쓰고 있습니다. 문안하라, 문안하라. 많이 나와요. 여러분, 끈끈한 관계는요, 서로 안부를 묻는 인사에 담겨 있습니다. 형식적인 인사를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마음을 담아서, 진정을 담아서, 진정성을 담아서 인사하는 분도 있지요. 우리가 사람을 만나다 보면 아, 저분은 참 형식적으로 인사한다라는 느낌이 드는 분도 있고, 아, 저분은 진정으로 다가오는구나라는 느낌이 들기도 하지요. 인사가 그렇습니다. 로마 교회는 서로 문안하면서 서로 인사를 나누고 서로 존중하고 사랑의 가정교회로 이렇게 출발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교회는 로마 교회처럼 되길 당부한다라는 것을 16절에서 볼 수 있는데요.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모든 교회는 다 서로 문안하는 교회입니다. 서로 문안하는 관계에 있지요. 진심을 다해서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라, 서로를 아껴라, 배려하라, 존중하라는 것에 문안하라는 단어 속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교회의 힘은 여기서 나옵니다. 너무나 너무나 사소한 것 같은데, 미미한 것 같은데 여기에서 그 공동체를 이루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상상해 보십시오. 노예가 귀족하고 문안하고, 여성과 남성이 서로 문안하는, 인사하는, 정말로 어울릴 수 없는 진심을 담아서 인사하는 그런 공동체, 얼마나 멋지십니까? 상상만 해도 너무나 멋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이 교회의 힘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는 결코 적은 교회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로 문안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번 이은영 집사님의 안타까워하는 여러분들의 문안 하나를 봤기 때문입니다. 진심을 담아서 문안하는 그 마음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그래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런 교회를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나 감사드렸습니다. 여기에 힘이 있는 것이죠, 교회는. 또 하나의 인사말이 있는데요. 주 안에서입니다. 주 안에서. 2절부터 시작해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동역자라고 하면서 8절, 9절, 10절, 12절, 13절 계속적으로 주 안에서라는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그들은 주 안에서 수고했습니다. 사람 안에서 하지 않고요. 목사 안에서 하지 않았어요. 자기 안에서 하지 않았어요. 주 안에서 서로 문안했던 것입니다. 교회는 주 안에서 애쓰고 수고한 사람입니다. 주 안에서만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한 지체이고 한 몸인 것처럼 주 안에 있어야 되는 것이지요. 주 안에서 있는 가족이기에 어려움을 겪는 형제를 돕는 것입니다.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이번 이렇게 도와서 교회를 뭔가를 세우기 위해서 그렇게 애쓰는 것이 아니에요. 순서가 잘못됐어요. 교회 되었기 때문에 애쓰고 수고하는 거예요. 주 안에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 하는 거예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주 안에 있으면 당연하게 나오는 모습이에요. 애쓰고 사랑하는 것이요. 서로 문안하는 것이요. 그래서 주 안에 있으셔야 되는 것이지. 그러나 주 안에서도 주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주 밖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할까요? 그 말씀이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주 밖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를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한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함이니라.
네, 아멘. 교회 안에 있어요. 배운 교훈을 거슬른다고 그랬잖아요. 배웠어요. 다 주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주 밖에 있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하는 모습이 무엇이죠? 분쟁을 일으켜요. 어떻게 애쓰고 사랑하는데 자꾸만 다른 말을 집어넣어서 분쟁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사람들 앞에 거치게 하는 거예요. 넘어질 돌을 발 앞에 놓아서 넘어뜨리게 한다는 거예요. 실족하게 한다는 거예요. 말과 행동으로 실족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잘 살펴서 떠나라는 것이지요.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18절에 보니까 자기 배만 불린다는 거예요. 자기 배만 불리는 거예요. 자기만 드러내는 것. 자기 이익에만 늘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대의적인 것으로 말하는 것 같은데 살펴보면, 자세히 살펴보면 자기 배만 불리는 일에 열성이라는 거예요. 자기 이름 드러내는데 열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서, 자기 배를 채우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교활한 말을 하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에게는 아첨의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교활하고 아첨한 그런 모습을 보면 순수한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마음에 상처를 받게 되어 있어요. 순수함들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넘어지게 하고 실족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교활한 사람과 주 밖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게 아니라 주 안에 있는 사람들이 이 모습을 보고 교회를 떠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의 모습은 있는데 문안이 없고, 교회의 모습은 있는데 주 안에서는 있는 사람이 없고 주 밖에 있는 사람들이 득세하는 모습. 우리들의 현실이 아닌가요? 그래서 경계하래요. 그런 일이 있을까 봐 경계하래요. 그런데 그것을 경계하지 않아서 지금 우리들의 모습도 이런 모습 단면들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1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19절 말씀 다시 한번 자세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예, 순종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로마 교회 안에 주 안에서 서로 문안하는 순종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로마를 바꾸었고 세계를 바꾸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에게 부탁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어떤 거죠? 선한데 지혜롭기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선한데 지혜로워라는 거예요. 속이지 못할 만큼 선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또 속지 않을 만큼 지혜로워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선하십시오. 속이지 못할 만큼 선하십시오. 순수하십시오. 그래서 저 사람에게는 다른 어떤 교활한 말이, 아첨한 말이 통하지 않도록 정직하고 순수하십시오. 그리고요, 속지 않을 만큼 지혜로우셔야 돼요. 순수하지만 속는 사람은 순수한데 속으면 안 되지요. 너무나 순수해요. 너무나 착해요. 근데 속아요. 안타깝잖아요. 지혜로우셔야 돼요. 지혜는 어디서 오죠? 주님 앞에 엎드림에서 와요. 말씀에서 와요. 그래서 분별력이 생기는 것이지요. 선한데 지혜로우십시오. 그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어떤 부탁을 하느냐면 악한데 밀어내야 한대요. 악한 일에 대해서는 몰라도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악한 일을 자랑하고 그 악함으로 무언가를 이루었다는 것을 자랑해요. 그 자랑, 악한 것 자랑하는 거, 그거 몰라도 돼요.
악한데 굳이 알려고 할 필요 없어요. 굳이 행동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야 서로 문안하고 주 안에서 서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의 이름이 로마서 16장 26명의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다는 이야기할 수는 없고요. 우리가 한 세 분 정도 우리가 한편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보면 1절에 보면 누가 나오냐면 뵈뵈 일꾼이라는 분이 나옵니다. 고린도 항구인 겐그리아 출신인데요. 뵈뵈 일꾼입니다. 여성이에요. 여성으로서 로마서를 로마에 전달한 그런 인물이기도 합니다. 고린도 있다가 지금 이탈리아, 그러니까 그리스에서 이탈리아 왔다 갔다 할 정도면 대단한 거죠. 국제적으로 움직였던 여성 사업가 정도로 봅니다. 2절에 보니까 뵈뵈가 어떤 사람이었느냐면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니라. 뵈뵈 일꾼 집사거든요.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이 뵈뵈 집사님은 바울이 선교할 수 있도록 물질적인 도움도 주었고요. 함께 의논하며 어떻게 하면 좋을까 했던 그런 인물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도울 정도로 아주 넓은 품 갖고 있는 분으로 보입니다. 나이는 좀 있었겠지요. 이렇게 남을 섬기고 남을 보호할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인생의 깨달음이 있을 때 가능한 것 같아요. 돈 쓰는 것도 20대, 30대는 돈 쓸 줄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돈 벌 줄도 잘 모르지만 돈 쓸 줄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40대, 50대 넘어가면서 돈 쓰는 거에 대해서 조금 알게 되면 그 사람의 인생이 풍성해지는 거예요. 40대에 돈 쓰는 법을 알았다면 그 사람은 일찍 인생을 깨달은 것입니다. 우리 뵈뵈 집사님은 그것을 일찍 깨달은 것이지요. 무엇이 중요한지를 비로소 알게 된 것입니다. 버는 것도 중요한데요. 여러분, 돈 열심히 사업해서 버십시오. 많이 버십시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요, 쓰는 데 있습니다. 잘 쓰셔야 됩니다. 잘 쓰셔야 돼요. 뵈뵈 집사님은 그런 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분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부부예요. 우리 3절에 등장하는 인물인데요. 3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예. 이 부부는 믿음의 모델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구약에서는 아브라함과 이삭 부부가 등장하지요. 이삭과 리브가 뭐 이렇게 부부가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신약에서는요, 거의 유일하게 기록된 부부의 이름입니다. 베드로도 아내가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아내가 있어서 함께 전도여행을 다녔습니다. 하지만 그분들에 대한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지요. 그런데 이 부부의 이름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살았기에 이렇게 되었을까요? 우리 4절에 보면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바울이 좀 위험에 빠져 있을 때가 있었나 봐요. 그때 정말로 자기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그 바울을 구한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선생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어려움을 처하면 그렇게 목숨을 아끼지 않고 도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모든 교회들이 그 마음에 감사하고, 야, 그분들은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지요. 이분들은 어떤 사람이죠? 아굴라는 유대인이고요. 브리스가는 로마 귀족의 딸입니다. 아굴라는 로마에서 천막 제작 사업을 했는데 이거 귀족들이 쓰는 천막이 있지요. 여행 갈 때 쓰는 천막입니다. 그러면서 보니까 귀족이 보니까 괜찮은 청년이어서 그렇게 자기 따라오고 결혼시킨 것 같아요. 그게 브리스가입니다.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 그래서 로마에서 사업도 잘 되고 잘 살았던 것 같은데 AD 48년에 글라우디오 황제가 유대인들 추방령을 내려요. 그래서 고린도에 가게 됐죠. 그 고린도에서 바울을 만나게 되었고, 그리고 바울을 만남으로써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런 부부였어요. 고린도에서 함께 사역을 1년 6개월 바울과 했어요. 그러나서 바울이 고린도를 떠날 때 그 부부에게 부탁을 합니다. 나와 함께 에베소에 가서 복음 사역을 더 할 수 있겠냐. 그러니까요, 자기 천막 사업 딱 정리하고 에베소로 넘어갑니다.
지금의 터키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넘어가서 자기 집을 오픈해서 교회를 세워갑니다. 그리고 어느 날 거기에 바울이 떠나고 나서 아굴라라는 그런 목사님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분이 말씀을 가르치는데 알렉산더에서 공부 많이 하신 분인데 이분이 성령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자기가 들어보니까 예수에 대해서는 아는데 성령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목사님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잘 섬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집으로 초대해서 식사도 대접하고 잘 섬기면서 성령에 대해서 가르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굴라가 그 부부의 가르침을 받고 더 능력이 넘쳐서 다시 고린도에 가서 목회를 계속 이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이 부부는 자기의 가정뿐만 아니라 생업, 목숨까지도 전부를 내놓은 사람이었다. 모델이 되기에 충분한 것이지요. 그리고 늘 겸손했습니다. 부부는 그렇게 교회다웠고 헌신적이었는데 지금 어디로 가 있는 거죠? 다시 로마로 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집, 거기에서 저의 집에 있는 교회도 문안하라고 돼 있지요. 예, 지금 그가 자기 집을 또 오픈해서 교회로, 가정교회로 이루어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멋지죠? 예. 우리가 브리스가와 아굴라처럼 그런 부부처럼 살기를 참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네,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러나 목표를 두고 소망을 두고 나도 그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것을 소망을 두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분들의 이름들이에요. 그런 분들이 지금 주 안에서 서로 문안하면서 교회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분이 있는데요. 여러 다른 이름들은 좀 정보들이 많지는 않고요. 또 한 분이 있는데 13절에 나오는 인물이에요. 우리 13절 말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예, 루포와 어머니가 등장하지요. 이 사람은 왜 여기에 이렇게 등장을 할까요? 구레네 시몬 혹시 아세요? 구레네 시몬의 아들이고 아내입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은요, 유월절 순례자로 예루살렘에 방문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 유월절 그 순례자로 왔기 때문에 예수님을 몰랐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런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군인들이 억지로 끌어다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가게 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졌는데 그 사건이 예수님을 믿게 된 사건이 되었습니다. 억지로 졌는데 예수를 만나는 기적이 일어난 것이지요. 그리고 나서 이제 로마로 다시 돌아가서 그가 예수를 믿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를 믿게 되고 자녀들에게도 예수를 가르치고 아내도 예수를 믿게 되어서 그렇게 예수를 섬기는 가정교회를 이룬 것이지요. 억지로 진 십자가도 이렇게 큰 은혜가 있는데 여러분, 자발적으로 진 십자가는 말할 수 없는 은혜가 차고 넘칠 줄 믿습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일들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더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13절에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그 하나님의 섭리를 표현하고 있는 것이지요. 구레네 시몬의 아내는요, 바울을 자식처럼 대해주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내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득한 분으로 이렇게 표현해서 바울은 아주 가족이기 때문에 그 어머니, 구레네 시몬의 아내, 그 아내를 자신의 어머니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가족이 된 것이지요. 가족이 된 것입니다. 이 사람들의 힘이 다 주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게 교회예요. 교회는 그런 겁니다. 제가 그랬죠. 로마교회, 로마서가 지금 쓰여져 있는 로마교회, 그 당시는 작은 교회였다고요. 그런데 교회를 이룬다면 작지 않다는 거예요. 작은 밀알 하나가 큰 나무가 되는 것처럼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 한 사람만 있으면 예루살렘이 멸망하지 않았던 것처럼 교회가 교회다울 때 하나님은 그 흙에서 사랑이 싹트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이 밖에 이름도 쭉 귀족의 이름도 있고 노예의 이름도 있습니다. 우리를 보기에 이름도 낯설고요. 또 발음하기도 힘든 이름들입니다. 그런데 다 생명책에 기록된 로마교회 성도들입니다. 이들은 주 안에서 서로 문안하면서 살았습니다. 그 삶이 자신을 바꾸었고 가정을 바꾸었고 나라를 바꾸었습니다. 여러분, 브리스가와 아굴라든 구레네 시몬이든 다 주 안에서 만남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성경은 수많은 만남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나는, 주 안에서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변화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